반갑다, 이재민이다. 오늘 리뷰해볼 무기는 진짜 틀딱 소총, 대한민국을 구해준 소총, 2차 세계대전 연합군의 상징, 바로 M1 개런드 소총이다. M1 개런드 소총은 2차 세계대전 무기 시리즈 중 하나이며 시리즈 중에서 예능용으로 많이 쓰는 무기이다. 우선 스펙을 알아보도록 하겠다. 데미지는 복부 기준으로 방어구가 있으면 데미지는 60 정도 들어가며 방어구가 없다면 70 이상 들어간다. 장탄수는 총 8발로 매우 적다. 이 총은 똥총의 상징이다. 어떤 곳이든 환영받지 못하며 헬게이트 같은 명당 자리에 M1 개런드를 가지고 오면 욕을 먹을 확률이 매우 높다. 이 총은 성능을 보고 사용하는 총이 아니다. 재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며 똥총 그 자체이다. 앞서 언급한 것처럼 M1 개런드를 명당에 가져왔는데 만약 명당이 터진다면 매국노보다 더 심한 욕을 먹는다. 이외에도 M1918 스텐 기관단총, 모신나강 등등 여러가지 세계대전 똥총이 있다. 만약 본인이 2차 세계대전 군인 코스프레 혹은 참전용사 등을 따라하고 싶다면 M1 개런드 그냥 이거 써라. 최고의 무기이다. 이상이다.